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평소보다는 그래도 좀 덜하긴 한데.
이 닿는 촉감 자체를 싫어하네요.
네.
빗이 닿는 것 자체를.
지금 엄청 살살하고 있긴 한데.
오케이.
음, 네.
오케이, 오케이.
음,
감정이 두 가지가 섞였어요.
네,
어떤 감정이 섞였냐면요.
네.
빗 무서워 라는 감정과 이건 마!
아, 아,
의 감정 두 가지가 섞었어요.
아, 네,
섞였어요. 단순 무서워의 감정이면은 이제 간식 계속 주면서 풀어줘도 괜찮거든요.
네,
근데 이 상황을 자기주도적으로 해결하려는 행동도 나타나요.
네,
막 힘을 써서 빠져나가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때는 안정적인 보정, 보정이라고 하는 것은 강아지의 몸을 딱 잡아두는 거예요.
네. 잡고 있는.
안정적인 보정과 어느 정도는 단호한 통제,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야 돼요.
네, 네. 아,
그래서 안정적으로 보정해 줄 때는 강아지를 이렇게 안아주는 게 좋아요.
아,
그리고 단호한 통제는요, 싫다고 얘가 표현해도 저는 그냥 할 거예요.
음, 네.
정확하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렇게 잡아야 되는구나.
그렇지. 표현을 할 겁니다. 좀 있으면.
네, 네,
싫다 표현해도 단호하게 정확하게 보정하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이게 그냥 싫은 거거든요, 얘는.
네, 네, 네,
그리고 이 싫은 상황을 힘을 써서 해결하려고 해요.
네,
그러면은 정확하게 잡아주되 강아지가 안정감을 느끼고 있어야 돼요.
네, 네,
가장 안정감을 느끼고 있으려면은 보호자님한테 안겨있는 자세가 좋아요.
네,
이렇게 안겨주고 머리를 정확하게 보정한 상태로 빗질을 합니다.
네, 음,
그러고 나서 어떤 느낌으로 접근을 해야 되냐면요.
네.
싫어도 참아.
싫어도 참아.
싫어도 참아. 너가 참아야 돼.
아,
대신에 막상 참아보면은 이게 별일 아니다.
네,
그래서 아기 때는 빗이 이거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안 아픈 게 좋아요.
네, 아,
그럼 자기가 참죠.
네.
배운 거예요.
음, 오, 잘하네.
오호, 잘했어.